여기는 현재 멘탈이 붕괴되어 가지 않고 이상해져 가기 시작하는 이래션의 방송입니다. 살아있는 분 계십니까? 뭔 개소린가 하겠지만 지금 현재 멘탈이 많이 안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새벽에 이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게임을 지금 왜 하느냐 하냐면 엔딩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게임 빨리 끝내려고요. 네, 좋은 게임이긴 한데 너무 많이 끄는 것 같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할 게임이 요거 넘버 13813이라는 게임이죠. 네, 저는 매우 여전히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드립을 기대하지 마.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딨니? 이어서 하기. 네, 우리 브래들리 할아버지 지금 몇 시간 동안 굴리고 있는지 모르겠군요. 자, 제가 놓친 게 있는데 일단 여기서 막혔거든요. 근데 여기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이것들을 뭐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고요. 네, 솔직히 꽃도 하나밖에 없는데 꽃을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일단 제가 놓친 거를 기억해냈는데, 네, 이 스마트 만타를 업그레이드를 했잖아요. 솔직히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더 미래로 갈 수 있거나 더 과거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미래는 솔직히 여기가 끝이에요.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그래서 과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200년 전보다 더 과거가 있는가 싶거든요? 근데 있네. 완전 뭐지 이게? 완전 그거네. 목적물 만들기 전 여기다 흙 빨아가지고 그 황토집 만드나요? 네, 컴퓨터 잡음이 매우 많이 나는데 이게 뭐야 이거. 나무 토막이다. 땔감을 얻었다. 땔감을 얻어서 뭐하는데 이제? 지금 얻어서 뭐해? 땔감을 지금 얻어서 뭐합니까? 이상한 아이네? 결국 모든 것이 너가 자초한 거야. 모두 너의 책임이라고. 너의 책임 전가 보소. 사망 시간, 문이 열릴 시간은 마지막 통화가 끝나진 뒤 7분 후. 이 모든 것이 전부 계획되었다. 뭔 소리입니까, 할아버지? 그건 알겠고, 계획된 건. 마지막 통화가 끊어진 지 7분 후.
여기다 뭐 뗄 수 있나? 뗄까 못 떼네. 그렇다는 거는 8시 31분인가 그때가 마지막 통화였던 것 같은데? 그러면 문이 열리는 시각이 8시, 지금 7시고 8시 31분에서 7분 뒤니까 38분. 열려라 참깨! 열리지 않아. 왜요? 왜지? 38분. 마지막 통화 시각이 31분 아니야? 봐봐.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요. 그러니까 29분이야? 마지막에? 아. 그러면 아야야야. 워프? 8시 29분이면 7분 더하니까 37분이다. 나자! 에? 안 열리는데? 29분에 7분을 더해. 아, 36분, 36분이다. 36분. 이제 열린다. 열립니다. 아, 뭐 36분인 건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만요. 모든 것은 저의 계획대로입니다. 어? 여. 무서워. 문이 열렸어. 열렸다. 왜 이렇게 무서워하셔? 문이 열리는 시간 1분. 아내 사망시간. 뭐야? 우는 거야? 끄아! 우시는데? 할아버지! 울지 말아요. 왜 모든 것이. 네, 이건 좀 진지하게 봐야 될 것 같네요. 내 잘못이었어. 내 잘못이었어. 통곡. OTL. 뭐지? 이런 배불뚝이 뭐야? 20년 전. 소리가 드디어 엔딩인가봐요. 프로젝트 연옥. 연옥? 뭐야, 야, 가상공간을 구현해. 베이커가의 망령, 아니, 영원히 죄책감 속에 헤매이게 한다. 아, 그게 프로젝트 연옥이야? 연옥 지옥? 아. 예, 지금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자, 다, 내가 하는 건 줄 알았네. 너무 이렇게 게임 같아가지고. 넘버원 가상세계 구현. 시작. 아, 이놈이 원흉인가봐요. 이 빌어먹을 배불뚝이 똥배가 꼭 산초같이 생긴 애가 2년 뒤.
오브젝트 위치 탐색 완료. 기억 제거 장치 모드 on. 얘 대체 뭐하는 놈이야, 얘. 얘 같이 일한 동료인가봐요. 프로세스 알고리즘 배치 완료. 준비 시작! 그리고 얘가 들어가는 거야? 내가 죽은 아내를 위한 유일한 방법. 아, 얘가 할아버지 브래들리 씨니까? 여보. 여봉? 이게 언제야? 언제 쪽이야? 과거 어느 때. 너무 옛날에서 기억도 안 나나봐.
아?
아니,
오늘도 꽃을 따네.
뭐야, 스토커야? 나무 뒤에서 지금 숨어서 지켜보고 있네? 어린 놈의 새끼들이 벌써부터.
어허, 일로 온다!
휙? 그게 숨은 거야?
휴, 큰일 날
뻔했군. 역시 애들이라서 순수한가봐요. 어떡하지? 오이, 초스피드 뭐야 이게. 확 말해버릴까?
아니야.
어이, 목소리 왜.
나 같은 놈 뭐가 좋다고. 에휴, 돌아가지.
돌아가? 돌아가? 이봐! 헐, 과거에 나와? 재회?
누구세요?
나는야 사랑의 큐피드님이지. 아, 말을 왜 이렇게 하십니까? 진지하게 하려고 해도 이거 진지하게 못하게 하시네. 이상한 녀석. 자, 어쩌라고요? 공포. 헐, 공포. 유치하가, 으흠. 하긴 벨벳 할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사랑의 큐피드래. 혐쩔이지.
아이, 뭐야.
욕이라도 한바탕 해줬을 텐데. 아, 잠깐만. 게임이라서 그런가봐요. 욕이 안 나오네. 전체 연령가.
아, 왜요?
너 저 아가씨한테 고백하려고 그러지?
아니요, 됐어요, 이제.
에이, 아직 포기하기 이르다고. 왜 이렇게 능글맞아?
저 같은 바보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고백도 못하는 바보 주제.
그래서 이 몸이 도와주겠다는 거야. 도와주겠다는 거야.
무슨 아저씨가 뭘 한다고.
여자는 선물에 약하다고. 자, 꽃다발. 아, 꽃다발. 근데 난 꽃다발을 못 만들었어. 배드엔딩이겠구만.
유치하고 뻔하다.
주면서 이렇게 말해. 이 꽃말은 애절한 사랑을 의미한대. 여태껏 널 지켜보면서 널 스토킹하면서 아무 말도 못하고 하악거리기만 했던 나였지만 그런 나의 하드한 사랑 받아달라고. 하하하.
헐. 널 꼭 치러보려 테야. 헐, 엄청난 로맨티스트.
헐.
그리고 이거 줘. 만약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이걸 사용하라고.
이게 뭐예요?
메달, 헤헤.
네? 그럴듯한데?
이제 고백 타임! Just in my 고백 타임? 고백이 뭐니 영어로? 뛰어! 걷지 말고 뛰어라. 아, 뛰래도? 뭐야, 애를 뛰게 만들어.
잠깐 아저씨. 제가 저 애를 여태껏 지켜본 거 어떻게 하셨죠? 이거 완전 수상한데? 조작의 냄새가 킁킁?
너니까.
에? 아니요?
무시. 저 아저씨가 자기라는 걸 인정하지 않았어. 그냥 가네, 무시하네, 그냥. 개소리 들은 걸로 하고.
잠깐 스톱! 엥, 내그?
헐. 아, 지금 약간 혐오스러웠죠?
저, 후후, 나 따라다니는 거 맞지?
아, 응. 여자애가 당돌하네? 이것 보소. 고아원 길목에 산에 따라다녔더라.
아, 응. 이제야 말을 거네. 뭐야, 왜 몰랐어? 아, 저, 그게, 나랑, 나 선디에 그게 뭐야?
아니야, 암컷도! 암컷, 수컷.
아마 꽃이네. 나 꽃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라고? 나 주려고? 응. 와!
고맙다. 영혼이 없는 소리. 봐, 메달, 그리고 메달.
이게 뭐야?
너 지켜도
메달이래. 24캐럿짜리야. 에헷. 어색해. 이상해. 오! 고마워.
급, 반색.
너 귀엽네. 시간 되면 우리 고향 같이 갈래?
뭘, 이게 뭐야, 대체 이게. 어릴 땐 이렇게 합니까? 모르겠네? 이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이 게임의 종지부를 찍을 때가 왔군요. 그리고 15년 뒤가 이때죠. 아, 직접 집을 짓네? 갑자기 개간지남이 되는데? 힘들다.
이거 좀 먹고 하세요.
아니, 뭔가 개드립을 쏟아낼 것 같은 여성분이시네? 고마워! 옷이. 엄매! 역시.
에이, 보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집 말이야? 손수 짓는 집. 이제 좀만 더 하면 완성일 거야. 좀만 더 기다려줘. 우리 이제 여기서 평생 행복하게 살자.
네.
그리고 오늘은 남자는 장작을 팹니다. 15년 뒤 더 30년이구나. 여보! 아, 세월이요.
어머, 벌써 왔어요?
됐어, 됐다고!
뭐가 돼요?
어이, 폴짝폴짝. 타임머신 프로젝트가 통과했어. 이게 언제야 대체?
지금까지 연구했던가요?
응, 맞아. 이제 기술 개발할 권한을 얻었다고? 하하. 어디로든 시간여행이 가능한 시대를 열어줄 거야. 그게 좋은 시대일까, 과연?
어,
영혼이 없잖아, 봐봐. 평생 살 수 있어! 하하.
잘 됐네요.
러브러브? 4년 뒤.
진짜 가야 되는 거예요?
미안, 어쩔 수 없어서. 시험을 거쳐 공동연구를 해야 돼. 외국? 아니, 이 시대에 벌써? 나무집 같은데? 불지는 활활. 나도 모르겠어. 미안해. 이게 마지막 말일 듯하네요. 하얀 집.
혼자 있기 무서워요.
오늘 우편함. 아, 그렇군요. 사랑해. 아, 애절하다.
여보,
마지막 말. Back hug.
잘 갔다 와요.
응, 금방 돌아올 거야. 그리고 그는 돌아오지 못했다. 더 이상 아내를 만날 수 없었다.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인사였다. 어, 브금 봐. 어, 브금 봐. 어, 브금 봐. 내가 돌아온 날. 아내는 죽어 있었다. 아, 어, 현실 인식이 안 돼. 여보. 어? 왜 그래? 아닌 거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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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그리고 이 브금으로 그렇게 난 가상세계를 만들었다. 기억을 지운 채로 이곳을 떠돌며 과거의 기억을 되짚는다. 아, 아내가 죽어버려가지고 계속 가상세계를 만들어서 그 과거의 기억을 계속 되도는 거군요. 아내를 회상하면서. 그리곤 아내가 죽은 고통을 깨닫는다. 그것이 영원히 반복될 것이다. 왜? 왜 그런 고문을 해야 하는 거죠? 차라리 가상세계로 아내를 다시 만들지? 이상하네. 이게 해피엔딩이 그겁니까? 아내를 다시 만들어가지고 가상세계에서 행복하게 사는 거? 가자! 오발탄 같은. 어디서 이런 오발탄 같은 게임이 아닙니다. 그렇게 그는 4차원으로 여행을 떠났다. 훌쩍훌쩍. 미안해. 귀. 귀. 야, 제가 지금 하는 거 아니고요. 저절로 움직이네요. 나도 순간 내가 하는 걸로 착각했네. 아, 그러니까 이 나이 먹도록 계속 이 짓 하고 있던 거예요? 13,813번째 종료. 아, 넘버 138132. Object reset. 기억 제거 장치 모드 on. 재배치 완료. 13814번째 시작. 아, 넘버 13813의 의미가 이거였구나. 루프물. 그리고 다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응? 휙? 풍차? 야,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문 열어봤는데 안 열리겠죠? 이게 할아버지 돌아다니고 계셔요. 네, 그리고 종이 쪽에 얻는 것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죠. 이야기가 다시. 엔딩이었습니다. 배드 엔딩이겠죠? 엔딩이 4 정도 있다는데 4개를 다 보지 못했네요. 솔직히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예, 별로 괜찮습니다. 더 안 봐도 돼요. 네, 이것 정도로 전 충분히 감동을 느꼈고 만족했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13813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